겨울철이 되면서 식물들이 평소와 다르게 힘을 잃는 모습을 보이진 않으셨나요? 추운 계절에는 식물이 여러 가지 문제를 겪을 수 있는데 특히 온도 변화와 실내 환경의 변화로 인한 피해가 많습니다. 다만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히 추위 때문만이 아니라 과습, 빛 부족 또는 뿌리 손상 등 다양한 이유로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위 때문에 식물이 죽기 시작하면 어떤 증상을 보일까요? 또 다른 이유로 죽는 증상들과 어떻게 구별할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로 흔히 볼 수 있는 문제는 잎끝이 갈색으로 변하는 갈변 현상입니다. 차가운 공기와 난방으로 인해 건조해진 실내 환경이 주요 원인인데 냉기가 잎에 직접 닿거나 온도 변화로 스트레스를 받은 식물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반면 과습으로 인한 갈변은 잎 전체가 노랗게 변하면서 갈변이 중심부까지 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추위로 인해 발생했다고 판단된다면 식물을 난방기구 근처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두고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물받침에 물을 채워 습도를 보충하고 냉기가 들어오는 창가나 문가 대신 따뜻하고 안정적인 환경에 식물을 배치해주세요. 두 번째로 잎이 떨어지거나 줄기가 축 늘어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열대식물이나 관엽식물은 급격한 온도 변화에 민감하여 이러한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추위로 인한 잎 떨어짐은 스트레스의 일환으로 급격하게 발생하며 냉기가 유입되는 환경에서 더 자주 나타납니다. 그러나 빛 부족이나 과습으로 인해 잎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하부잎부터 서서히 증상이 진행됩니다. 추위가 원인이라면 겨울철에는 물 주는 빈도를 줄이고 실내 온도를 15에서 25도로 유지하며 창문 틈새를 막아 냉기가 스며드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뿌리가 썩고 토양에서 악취가 나는 경우입니다. 겨울철 과습은 뿌리 썩음의 주요 원인으로 물을 너무 자주 주거나 배수가 잘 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그러나 냉기가 토양에 직접 닿아 온도가 지나치게 낮아지는 경우에도 뿌리가 활동을 멈추고 부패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 토양에서 악취가 나거나 뿌리가 검게 변한 것이 보인다면 손상된 뿌리를 잘라내고 신선한 흙으로 갈아주세요. 배수가 잘 되는 화분과 토양을 사용하고 물을 준 후에는 물받침에 고인 물을 반드시 버려 뿌리가 물에 잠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잎끝이 노랗게 변하며 탈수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추위로 인한 탈수는 난방기로 인해 실내 공기가 건조해지면서 발생하며 차가운 공기가 잎에 닿아 수분 손실이 가속화될 때도 나타납니다. 반면 물 부족으로 인해 탈수가 생기면 잎 전체가 얇아지고 생기를 잃으며 오래된 잎부터 마르기 시작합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식물 잎에 분무기로 물을 뿌려 습도를 높이고 물을 줄 때 화분 전체가 충분히 적셔졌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기 위해 잠시 창문을 열어 환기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철에는 대부분의 식물이 성장 속도를 줄이거나 완전히 멈추는 휴면기에 들어갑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낮은 온도와 빛 부족이 심해지면 휴면 상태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반면 과습이나 병충해로 인해 성장이 멈추는 경우에는 잎이 처지거나 새순이 전혀 생기지 않는 등 생명력이 전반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휴면기가 원인이라면 겨울철에는 비료 주기를 멈추고 식물이 성장기를 맞이하는 봄까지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은 성장기보다 적게 주며 과도한 손질은 피해야 합니다. 추운 겨울철에는 이러한 증상들이 다양한 원인으로 복합적으로 나타날 수 있으므로 환경과 식물 상태를 꼼꼼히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도, 습도, 빛 조건을 점검하고 다른 식물들과 비교하며 원인을 분석해보세요. 여러분의 반려식물이 건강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작은 관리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